오늘은 스님이 된 아내를 찾아다니는 영월 현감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한진사는 과거에 또 낙방했습니다. 계속되는 낙방에 집안 살림만 엉망이 됐습니다. 아내가 힘들어하는 것을 견디다 못한 한진사는 삼십 리 밖에 있는 만석군 부자 조참봉 댁에 집사로 들어갔습니다. 낡은 초가삼간에 신부 혼자 남겨두기 못해서 한진사는 늙은 이모님을 불러다 함께 지내도록 했습니다. 조참봉 댁에서 한진사가 맡은 일은 그리 고되지는 않았습니다. 참봉 양반의 서찰을 대필해주고 소작농들을 관리하며 곳간의 재고와 입출입을 기록하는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집에 가서 신부의 얼굴을 보는 사흘을 빼면 나머지 날은 조참봉 댁 행랑채의 방 한 칸을 빌려서 기거했습니다. 월말에 집에 갈 때 한진사는 구름을 타고 둥실둥실 바람에 떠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깐 아리따운 새 신부와 꿈같은 사흘을 보내고 조참봉 집으로 돌아갈 때는 천근만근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어느 해 조참봉의 칠순잔치 날이었는데 아들, 딸과 손자, 손녀 그리고 친척과 친구들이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상다리가 휘어질 정도의 잔치상이 마당을 질러서 오가고 웃고 떠드는 소리와 함께 기생 노랫소리까지 시끄러웠는데 주인어른의 칠순 잔칫날이라 하루가 통째로 휴일로 주어진 머슴들은 먹고 마시느라 난리였습니다. 아무도 행랑채에 있는 한진사에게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다행이라 여긴 그는 방에 앉아서 온종일 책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똑똑 하고 한진사가 머무는 방문을 두드리더니 살며시 방문이 열렸습니다.
진사님, 저 여옥이에요.
쳐다보니 조참봉의 손녀 여옥이 하녀와 함께 밥상을 들고 있었습니다. 여옥은 글 잘 쓰고 인물 좋은 한진사를 속으로 연모하고 있었는데 한진사도 그녀의 마음을 조금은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계절 따라 여옥이 수박 같은 다담을 가져와서 여러 번 말을 붙였지만 한진사는 고용주와 고용인의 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잔치상은 푸짐했습니다. 행랑채에 혼자 앉아서 수저를 들던 진사는 그만 목이 콱 잠겼습니다. 상에 오른 쇠고기 산적과 문어, 조기 등을 보니 늙은 이모와 마주 앉아 시래기국에 꽁보리밥을 먹고 있을 아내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기 때문입니다.
집에 가려면 아직 보름이나 남았지만 한진사는 유지를 펼쳐놓고 상에 오른 음식을 싸서 살짝이 대문을 빠져나갔습니다. 내일 새벽 해 뜨기 전에 돌아오면 아무도 모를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집으로 가서 살며시 살인문 안으로 들어가 방문을 열었더니 어찌 이럴 수가. 이모는 온데간데 없고 아내는 반쯤은 벌거벗은 채 죽은 듯이 누워있고 웬 멀쩡하게 생긴 사내놈이 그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한진사가 급히 낫을 찾아서 치켜들고는 사내를 내리치려다가 그만 멈췄습니다. 간부는 달빛에 번쩍이는 낫을 보고는 목을 감싸쥐고 방구석에 머리를 쳐박았지만 아내는 무슨 영문인지 기절한 듯 꼼짝하지 않고 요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한진사는 그만 다리가 풀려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모든 게 다 내 탓이다. 집안이 넉넉했으면 새 신부를 혼자 두지 않았을 것을.
한진사는 시퍼런 낫을 간부의 목에 대고 말했습니다.
나는 과거 시험 공부를 하느라 지금까지 남편 노릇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 시집와서 몇 년이 지났지만 내 아내가 지금까지 먹은 쌀은 아마 한 되박도 되지 못할 것이다. 그게 늘 나를 힘들게 했다. 오늘 내가 네 놈의 목숨을 살려주려는데 단 조건이 하나 있다.
예, 살려만 주십시오. 반드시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인을 데려다가 한평생 호강시켜 줄 수 있겠느냐?
간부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예, 예. 틀림없이 언약을 지키겠습니다.
아내와 상간남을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한진사가 집을 떠난 뒤 십 년 무심한 세월이 흘렀습니다. 길다면 긴 그 세월을 한진사는 과거 공부에 전념하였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처럼 한진사는 과거에 장원급제하였고 강원도 땅 영월 현감을 제수받았습니다. 영월에 새로 부임한 독신 현감에 대해서는 한동안 기묘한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현감 어른이 고자라더라.
과거엔 부인이 있었대. 근데 뭐 부부였어도 속살을 나눈 적이 없다더라. 그래서 참지 못한 마누라가 도망갔대.
기생매라니 한인물하잖아. 새로 부임한 현감에게 홀딱 반해서 하루 저녁은 술상을 차려서 가져갔대. 그런데 인연이 글쎄 치마저고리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갔다는 거야. 현감이 술 몇 잔 마시는 것을 보고는 아이고 더워라 하면서 모르는 척 치마저고리를 벗었다잖아. 그런데 그 모습을 본 현감이 소 닭 보듯이 덤덤해 하더라는 거야. 그러니 볼장 다 봤지 뭐. 고자가 확실해.
소문은 점점 꼬리를 물고 퍼졌고 여기저기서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또 다른 소문이 주막에서 마을의 남정네들 사이에서 돌았습니다.
아니다, 고자는커녕 우연히 뒷간에서 누가 봤는데 약물이 앵간한 망아지 그것만 하대. 여자를 밝히지 않은 건 죽은 부인에 대한 사랑 때문이래. 아직도 그런 자식이 살아있네. 쪼다 중에 쪼다야.
하지만 정작 영월 현감 본인은 그 어떤 말에도 미소를 지을 뿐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하루는 열 살쯤 된 남자아이의 손을 잡은 어떤 노부인이 영월 관아에 나타나서는 관아의 대문을 지키는 포졸에게 현감을 만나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간청이 받아들여져서 현감 앞에 선 노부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무술년 유월 보름날 밤 달빛이 밝았지요.
노부인의 첫마디에 놀란 영월 현감이 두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노부인이 털어놓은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주색에 빠진 노부인의 개차반 아들이 한진사 아내의 미색에 반해 온갖 궁리를 하다가 새 신부와 동거하는 한진사의 늙은 이모에게 논면 마지기를 살만한 은자와 미약을 쥐어줬습니다. 생전 처음 보는 거금에 눈이 돌아간 이모는 개차반이 시킨 대로 미약을 감주에 타서 새 신부가 마시게 하고는 줄행랑을 쳤습니다. 노부인이 얘기를 이어갔습니다.
내 개차반 아들이 정신을 잃은 새 신부의 옷을 벗기고 자신도 옷을 막 벗으려던 때 남편이 들어왔다고 하더군요. 아들놈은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나자 정신을 잃은 새 신부를 업고 집으로 데려와서는 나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했습니다. 다행하게도 아무 일도 없었답니다. 아들에게 들었는데 두 사람 사이에 교접은 일절 없었다고 했습니다. 내가 혀를 끌끌 차고 난 다음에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너 같은 잡놈을 살려주다니 한진사라는 분은 군자이다. 너는 새 신부에게 손끝 하나 댈 수 없다. 이 시각부터 이 아이는 나의 딸이고 너는 이 아이의 오라버니이기 때문이다.
노부인이 숨을 고르더니 말했습니다.
못난 내 아들놈은 삭발하고 출가한 지 십 년 됐습니다.
새 신부는 그때 이미 한진사의 씨를 뱃속에 받아둔 몸이었습니다. 노부인이 함께 온 잘생긴 소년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다. 인사 올려라.
영월 현감은 뛰어내려가 아들을 꼭 껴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과거에 급제하고 영월 현감이 되었지만 아내를 잊지 못한 한 진사는 그때까지도 재혼하지 않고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영월 현감이 아내에 관해서 묻자 노부인이 답했습니다.
아이 엄마는 남편 얼굴을 볼 면목이 없다고 하면서 아이를 부친에게 데려다 주라고 말하고는 얼마 전에 집을 떠나 출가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절에 갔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노부인에게 아내가 어디로 출가했는지를 들은 영월 현감은 아이와 함께 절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녀 연화 스님은 그 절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다행하게도 어떤 비구니 스님 한 분이 연화 스님이 남겼다면서 편지 두 통을 전해주었습니다. 한 통은 십 년 전 그녀를 떠날 때 한진사가 남긴 편지였습니다. 하도 여러 번 읽어서인지 편지는 너덜너덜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가난 때문이니 당신은 죄가 없소. 모두가 내가 가장 노릇을 제대로 하지 못한 탓이니 그 죗값은 나 혼자 치르리다.
다른 한 통은 아내가 남긴 편지였습니다.
그날 이후 소첩은 매일 같이 자책합니다. 밤이 되면 당신이 남긴 편지를 꺼내 읽고 또 읽습니다. 당신이 남긴 말은 날선 칼날처럼 저를 아프게 합니다. 당신은 모든 게 당신 탓이라고 하지만 저는 모든 게 제 탓인 것 같습니다. 내 탓이 아니라고 하지만 내 벗은 몸을 다른 남자에게 보였으니 아무리 생각해도 당신 앞에 설 자신이 없습니다. 정성 들여 당신의 아들은 키웠지만 소첩은 죄인이라 차마 당신 곁에 갈 수 없어서 아들만 보냅니다. 저는 당신과 헤어진 그날부터 지금까지 부처님 앞에 당신의 급제를 빌었습니다. 풍문에 당신이 과거에 장원급제하고 강원도 영월 현감이 되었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너무 좋아서 부처님에게 가서 밤새워 기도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당신의 아들이 열 살이 되니 아들을 당신에게 맡기고 제가 원래부터 가야 했던 길, 가고 싶었던 길을 가려 합니다. 이제 나는 세속에서의 이름도 세속에서의 기억도 다 내려놓으려 합니다. 하지만 가슴에 한 점 붉은 흔적이 남아있음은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아이가 당신을 닮아 말없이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아이가 되기를 매일 부처님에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내가 남긴 편지를 읽은 영월 현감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십 년 전 그날 밤처럼 구름 사이로 보름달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비구니 스님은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는 모른다고 했습니다만 영월 현감은 그녀를 찾을 수 있으리라는 것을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임금께 아뢰어 영월 현감직을 잠시 휴직하고 천지사방으로 아내를 찾아다닐 계획이니까요. 임금이 거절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까짓 것 현감직 내려놓죠. 세상에 아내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나요? 언제까지 찾아다닐 거냐고요? 찾을 때까지 찾아다닐 겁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이와 참고문헌 그리고 자료 출처는 명기만 하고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